이제 이런 상품들은 먼저 뭐 저희들이 계속 했던 상품이긴 한데요. 조금 물량 남았다고 뭐 저렴하게 한번 이제 판매를 해보라 그래서 49.000원, 49.000원 가격 많이 다운된 거고요. 사이즈는 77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고, 여기 이제 캐시, 요즘은 니트는 캐시하고 울이 한 50% 뭐 이렇게 섞이고요. 그 다음 폴리하고 같이 섞인 게 많아요. 그러니까 원단도 괜찮고 이런 핏감도 이뻐요. 사이즈는 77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고요. 이 바지는 88까지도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바지는 원단도 좋고 해서 그냥 이렇게 약간 이제 우리 고객님들은 이렇게 통바지처럼 배기바지처럼 그렇게 입는 걸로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트라이프가 있으니까 뭐 베이지나 블랙이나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약간 투톤 나는 이런 그거나 뭐 컬러 맞추기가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보통은 속에다 티를 입는데 지금은 이제 스카프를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브라운하고 베이지하고 해서 이렇게 이제 컬러를 맞춰서 스카프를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고 뭐 코트 입으시고 다른 옷 입으셔도, 그리고 이제 낮에는 좀 따뜻하잖아요, 그죠? 낮에는 이렇게 해갖고 그냥 입으시면 충분히 되겠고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바지랑 티는 세일이 아닌데 조끼가, 니트 조끼가 세일이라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상품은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렇게 한쪽은 좀 짧으면서 이렇게 여며지면 이 부분이 언밸런스가 되면서 이제 요 끈으로 양옆을 묶어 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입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입으셔도 좋고, 끈을 그냥 절개를 해버리고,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즈가 여유가 있잖아요. 이렇게 여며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똑단추 하나 달든지 아니면 그냥 껴있게 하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요 부분 이쁘잖아요. 그리고 여긴 좀 짧잖아요. 이거 티가 이제 밖에 나와서 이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입으셔도 좋고, 이 끈 없이 그냥 턱 걸쳐갖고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편하게 잘 입어지면서 하나쯤 이런 상품도 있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언밸런스로 가디건처럼 티하고 블랙 티를 해가 같이 입으면 살짝 가디건 같은 느낌이 드세요.
저는 이제 이 끈을 만약에 이렇게 하셔갖고 이렇게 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냥 오픈해가지고. 이게 이제 속에 절개티를 입었기 때문에 이 겉에 옷이 같이 블랙을 해가지고 같이 이제 세트처럼 보이는 거예요. 편하게 입기 좋은 상품. 이 상품은 내의 같은 걸 속에다가 약간 도톰하게 하나 입으시고 그냥 하나만 입어도 이쁜 옷이에요. 이제 니트니까 따뜻하기도 하고 나그랑이잖아요. 편하게 입기도 좋고 또 우리 이제 중년분들 살짝 이제 복부나 뭐 허리살이나 아니면 힙도 좀 감추고 싶고 막 이런 부분을 다 커버를 해주는 옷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군다나 이제 폴라니까 뭐 속에다가 뭐 스카프를 하거나 속에 뭘 막 받쳐 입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 이제 팔선은 살짝 타이트하게 나왔어요. 나그랑으로 하면서. 그래서 하나만 입어도 충분히 이쁘고요. 요런 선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입으시고 이제 바지는 세일 상품은 아니지만 같이 잘 어울리니까 같이 한번 입어봤고요. 그리고 조금 또 약간 밋밋하다 그러면 포인트 하나 해볼까 그럴 때는 바지가 블루를 입었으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접어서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입으시면서 그냥 캐주얼하게 우리가 이제 어부바티를 잘못하면 억지로 못 부리려고 하는, 또 아니면 젊어 보이려고 하는 그런 느낌을 조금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상품은 그냥 아주 편하게 옷하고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고요. 후드라서 그렇게 어부바를 했다 이 느낌은 별로 아니에요. 그리고 코트 같은 걸 만약에 입으시면 코트를 밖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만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럼 되게 산뜻하게 어두운 컬러를 입었는데 이 부분 때문에 훨씬 산뜻해 보이고 그런 또 활용도로 이런 상품은 블랙, 브라운, 블루, 오렌지 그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레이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아무데나 이렇게, 저는 이제 여행 가갖고 작년에 니트, 두꺼운 니트에다가 위에 이제 같은 톤으로 해갖고 입고 그렇게 다니면서 사진을 찍어놨는데 모자 푹 눌러 쓰고 있는데 사진이 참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산뜻하게 이렇게 입는 거하고 아무것도 없는 거하고 아니면 목걸이 같은 걸 이렇게 하셔도 되세요. 그렇게 해서 입으셔도 이쁠 것 같고, 또 이렇게 여기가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편하게 입을 것 같아요.
이제 티는 라운드를 입었을 때는 속이 뭐 머플러를 하든가 해야 되니까 그냥 실켓 망사티를 제가 이제 항상 속에다 입어요. 그리고 이 티는 이제 약간 시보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70까지 충분히 입어지면서 요런 선이 앞에 선도 약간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이거 단추를, 여기 단추를 달아가지고 주머니가 거꾸로 있어요. 단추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끈을 해놨는데 끈 뭐 좀 싫으시면 그냥 잘라버려도 될 것 같고요. 요런 트임이 옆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캐시하고 울하고 합성이고 또 이제 레이온이 좀 들어, 아니 이제 폴리에스테르이 좀 같이 들어있고요. 저는 이제 팔이 짧으니까 약간 긴 듯한데 이제 고객님들 괜찮을 테고요. 그래도 사이즈가 이렇게 좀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바지는 이제 배기 바지인데 누빈 배기 바지예요. 그리고 여기가 세로 선이 이렇게 이제 셔리 주름이 잡혀 있고요. 여기도 다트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배기 바지인데 이렇게 좀 슬림해 보인다. 배기 바지로 슬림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요? 그렇게 하고 핏이 좀 제가 이제 그렇게 힙이 아주 작은 편은 아니라서 이렇게 하면은, 예, 그냥 우리 고객님들 보통 힙이 좀 작아가지고 이제 힙이 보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바지가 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힙선이 좀 작은 게 잘 보이질 않아요. 느껴지지가 않아요. 뭐 그러니까 우리 중년들이 제일 이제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살이 자꾸 힙하고 살이 빠지니까, 다리도 살이 빠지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커버하기 좋은 바지로는 이게 너무 얇지 않고 패딩이고 하니까 너무 좋을 거예요. 약간 항아리처럼 그런데 너무 풍성한 배기 아니고 사이즈 그냥 이렇게 해서 입을 수 있고요. 니트도 컬러감이 이제 melange gray인데 그냥 편하게 턱 걸쳐 입는데 디자인감이 좀 있는, 그래서 편한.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가격까지 저렴하게 균일가기 때문에 그냥 이럴 때 이제 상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그거 하긴 한데 이럴 때 그냥 하나씩 구매해 놓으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상품은 조끼만 세일 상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속에다가 절개티를 입었는데 이게 봄 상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그냥 편하게 받쳐 입기 좋고요. 은가바지 역시 그냥 아무데나 받쳐 입기 좋으세요. 근데 이제 이 조끼가 여기 시폰 배색이 돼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원래는 이렇게 이제 잠궈 가지고 이렇게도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근데 제가 그냥 단추 하나만 잠그고 후를 지게 이렇게 했어요. 이게 왜냐하면 여기를 딱 맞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맞으면 썩 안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입고, 또 아니시면 단추 이렇게 살짝 풀어 가지고 그냥 훌지게 아니면 후를 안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원피스나 그렇게 뭐 라운드 원피스나 이렇게 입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잡아서 이렇게 입으시면 여기가 이렇게 살짝 언밸런스면서 훌이 져요. 그래서 그냥 옷 맞춰 입기도 좋으면서 편하게 입기도 좋고 그냥 이렇게 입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티는 이게 살짝 옆으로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이렇게 됐으면 진짜 좀 안 이쁘죠. 근데 옆으로 살짝 떼면서 이제 여기 복부 부분을 좀 감춰주면서 여기서 살짝 이렇게 절개가 되어져 있으니까 여기가 조금 슬림해 보이는 거예요. 잘, 그러니까 눈속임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서 그냥 맞춰 입기가 좋아서 저는 이 상품을 고객님들께 그냥 속에 받쳐 입는 티로는 최고고, 근데 이제 이거는 세일은 아니지만 뭐 가격이 많이 비싼 건 아니니까 이렇게 편하게 같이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나그랑 니트 폴라 이제 블랙이 있었고요. 와인톤이에요. 여기는 좀 이렇게 좁게 팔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좋고요. 나그랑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입어도 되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약간 이제 코트를 입으실 때 조금 여기가 넓은 옷을 입으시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하나만으로도 예뻐요. 단품으로도 예쁜 상품이고요. 이제 와인톤이고요. 그냥 편하게 어느 부분이나, 그리고 좀 제일 좋은 점이 조금 체형 커버를 해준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렇게 툭 딸려 있으면 이렇게 좀 벙벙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지그재그로 살짝 올라가고 이쪽은 좀 길고 이쪽은 좀 짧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디자인감이 있으니까 다른 옷하고 입어도 스커트하고 입어도 주름 스커트 같은 거 그런 거하고 같이 입으셔도 되고 통바지하고 입으셔도 되고요. 청바지 입으셔도 되고 그냥 조금 더 아무 옷이나 입어도 되는 그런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코디하기가 우리 이제 은가바지는 당연 또 기본으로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바지는 누빔 바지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패딩이고요. 이 하나하나가 누빔이 수가 너무 예쁘게 잘 놓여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퀄리티가 있어 보여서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완전 통바지는 아닌데 통이 좀 있는 약간의 배기 바지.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원단이 저는 좋아서 이게 우리 고객님들 이거 입으시면 그냥 너무 밋밋하지 않고 이쁘지 않겠나 싶고요. 여기 이렇게 꽃 모양으로 전부 수가 놓여 있어요. 이렇게 하고 코트, 나그랑 코트 같은 거 있으시면 우리 그 빨간 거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해서 입으시고 이러면은 따뜻하게 잘 입으면서, 그리고 이제 낮에는 요즘 내가 이렇게 나가보면은 춥다 하는데 아침 저녁으로는 추운데 낮에 햇살이 있고 하면은 그냥 내의 하나 입고 이렇게 하나 입어도 충분히 따뜻해요. 그리고 이제 바지는 추우면 안 되니까 그냥 조금 이제 패딩 바지 같은 거, 이런 패딩 바지 같은 거 입으면 그냥 무늬도 있고 조금 이제 원단이 전에는 이렇게 수가 있으면은 그게 막 끊어지고 막 이랬었어요. 요즘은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그냥 겨울에도 아니면 또 이 바지도 다른 데 활용도 되게 좋고요. 디자인도 괜찮고 그런 것 같아요.